불을 다스린 인간이 시간과 공간을 정복했듯이 인류에게 무소불위의 힘을 가져다준 물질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 강철입니다. 철을 발견한 인류는 새로운 문명을 탄생시키고 산업혁명을 일으키고 강대국을 만들며 철기시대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기적을 만들었죠. 그리고 지금 인류는 미래 생존을 위해 친환경 강철, 그린 스틸로 가는 또 한 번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리뷰할 아이템 너무나 유명하죠? 파리 에펠탑입니다. 높이 324m의 에펠탑은 1889년 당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300m 넘는 철탑 구조물이 쓰러지면 어떡하지? 라며 불안해했었습니다. 하지만 나무는 현실성이 없는 옵션이었고 돌로 지으려면 또 엄청나게 많은 자원과 시간이 필요한데 당시 기술로서는 어려웠습니다. 300m가 넘는 이런 높이의 탑을 세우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재료는 단 하나, 스틸이었습니다. 스틸을 이용했기 때문에 단 25개월 만에 빠르고 안전하게 에펠탑을 세울 수 있었죠. 기술이 발전하면서 더 높고 더 긴 건축물이 건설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에는 불편한 진실이 감춰져 있습니다. 바로 환경 문제입니다. 대표적인 건축자재 콘크리트는 모래와 자갈을 채취해서 만들어지는데요. 한 해에 여의도 면적의 103배나 되는 산림과 하천이 훼손되고 있죠. 2020년 한 해 발생한 건설 폐기물 규모만 8,644만여 톤, 이 중 1,000만여 톤은 토양에 그대로 매립되고 있습니다. IEA, 국제에너지기구가 발표한 부문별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보면요. 놀랍게도 건설 부문이 37%로 높습니다. 건설 부문에서 에너지 절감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최근 세계적으로 ESG 경영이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건설 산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친환경, 안전으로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죠. 스틸을 생산하는 철강 기업들도 친환경적이고 안전한 건설자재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약 130년 전 에펠탑을 짓는 스틸이 얼마나 들어갔을까요? 연철 약 7,300톤이 사용됐습니다. 그런데요, 지금의 기술로 에펠탑을 다시 짓는다면 어떨까요? 전문가들은 3,300톤만으로도 에펠탑을 지을 수 있다고 합니다. 철강 사용량을 4,000톤이나 줄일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130여 년 전보다 스틸의 강도가 3배, 4배 이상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철강 사용량은 줄어드는 것이죠. 스틸은 도시의 모습을 바꿔놓았습니다. 유명 도시의 랜드마크가 된 초고층 건물 안에는 바로 스틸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높은 마천루, 롯데월드타워는 지상 123층, 높이 555m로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초고층 건물인데요. 규모가 규모인 만큼 특수 고성능 스틸 4만 1000톤이 사용됐죠. 아시아와 유럽을 연결하는 튀르키예의 세계 최고 길이의 현수교 차나칼레 대교는 길이가 자그마치 3,563m, 주탑의 높이도 334m로 무려 13만 6천 톤의 스틸이 사용됐는데요. 한국의 한 철강사에서 공급했습니다. 초장대교량 건설에 최적화된 초강도, 내진성, 내후성 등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서울대학교 중앙도서관 관정관은 건축대상을 수상할 정도로 건축미가 뛰어난 건축물입니다. 햇빛을 받을 때마다 반짝이는 외관이 매우 독특한데요. 커튼월이라는 건축 방식입니다. 건축물의 벽을 쌓아 올리는 방식이 아니라 기둥으로 하중을 지탱하면서 마치 커튼처럼 둘러서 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외벽의 소재는 알루미늄이 아니라 스틸입니다. 스틸은 알루미늄에 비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4분의 1 정도로 적습니다. 반면 열 전도율은 낮아서 그만큼 열 손실이 적어 에너지 효율이 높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좀 더 친환경적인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다른 문제는 바로 안전사고입니다. 매년 산업재해로 10만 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다치고 사망자도 2천 명이 넘습니다. 산재가 가장 많이 발생한 곳, 건설산업입니다. 실제 건설 현장의 사망사고 중 60%가 추락사.
건설 현장에는 허공에 설치된 발판, 비계를 딛고 올라가야 하는 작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면에서 비계는 건설 노동자의 안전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설 노동자들의 안전을 위해 비계 품질의 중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오랜 기술 개발 끝에 기존 제품보다 무게는 25%나 가벼우면서 강도는 40%나 높은 초경량 비계 시스템이 탄생했습니다. 건설 현장의 안전성을 높인 스틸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듯 철강사들은 친환경적이고 안전성이 강화된 스틸을 공급하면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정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미 주간지 비즈니스 위크는 매년 주목할 만한 50개 기업을 발표합니다. 2021년에는 친환경 기업 10개도 포함됐는데요. 눈에 띄는 기업이 있습니다. 아르셀로미탈이라는 기업인데요. 세계적인 글로벌 철강사입니다. 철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배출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철강 산업은 탄소 배출이 많은 대표적인 산업이겠죠. 그런데 어떻게 철강회사가 친환경 기업에 선정된 것일까요? 이것은 EU가 대규모 해상풍력 발전 계획을 발표한 것과 관련이 있는데요. 풍력 발전에 따른 스틸 제품 수요가 증가하면서 아르셀로미탈의 성장을 예측한 것입니다. 풍력 발전이 늘어나는데 왜 스틸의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일까요? 제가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풍력 발전기 구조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풍력 발전기는 바람을 맞고 회전하는 날개죠. 블레이드. 에너지를 생성해내는 발전기죠. 터빈. 지지대 역할을 하는 타워. 타워를 해저에 단단히 고정하는 하부 구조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8메가와트 터빈이 설치된 초대형 풍력 발전기의 경우 이 블레이드가 한 바퀴 회전하는 것으로 일반 가정에서 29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을 생산해낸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스틸은 어디에 쓰이는 걸까요? 하부 구조물과 180m에 달하는 타워, 그리고 발전기인 터빈에도 사용됩니다. 날개를 빼고는 모두 스틸이 사용된다는 것이죠. 영국 바다에 세계 최대 규모의 해상풍력단지가 조성됐는데요. 바로 혼시 프로젝트입니다. 거대한 풍력발전기 약 400개를 바다 한가운데 단단히 세우는 것이 핵심 기술로 엄청난 도전이었죠. 특히 타워와 하부 구조물은 바다 한가운데서 바람을 맞고 바닷물 속에서 거친 파도의 충격에도 변형 없이 버틸 수 있는 소재여야겠죠. 그래서 가장 적절한 피로 강도와 좌굴 강도를 가진 스틸이어야 태풍이나 해일에도 견딜 수 있겠죠. 혼시 프로젝트에는 스틸이 무려 <laughs> 17만 톤이나 사용됐는데요. 모두 포스코의 스틸입니다. 근거리에 쟁쟁한 유럽 철강사들 대신 이동하는 데만 2달 넘게 걸리는 먼 나라의 스틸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포스코는 이런 풍력 발전에 특화된 고강도 철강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풍력 발전기 10대 중 한 대는 포스코의 스틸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국제재생에너지기구는 2050년까지 태양, 바람, 지열 등 이런 재생에너지가 세계 전력 생산에서 85%까지 확대될 것으로 발표했는데요. 특히 풍력 발전이 35%, 태양광 발전이 25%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태양광에 진심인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독일인데요. 독일의 국토 면적은 일본보다 작고 일사량도 우리나라보다도 적죠. 하지만 건물의 옥상 지붕, 외벽, 자투리 땅 어디든 어김없이 태양광 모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독일만이 아닙니다. 그간 석유로 먹고 살았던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등 이 중동 산유국들도 역설적이게도 석유로 벌어들인 돈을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에 아낌없이 퍼붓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에도 스틸이 사용됩니다. 쉽게 깨지거나 분해될 수 있는 태양광 패널을 지지하는 구조물에 사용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철은 부식으로 인해 내구성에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태양광에는 부식 저항성이 5배에서 10배 이상 강한 고내식 합금 도금 강판이 사용됩니다. 대략 20에서 30년 부식에 강한 스틸이 필요한 것이죠. 태양으로 전기를 만드는 태양광, 바람으로 전기를 만드는 풍력 발전에 바로 스틸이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한 줄 리뷰는요, 탄소 중립, It may not have a choice로 하겠습니다.
Caught up in my tea. Caught up in my tea. Don't care what you said to me, I'ma bite your feelings out. I miss you in the basement. But your brother was a good substitute for you.